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오늘은 생명체 구성물질의 형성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선생님과 수업을 한 지도 벌써 3주나 지나가고 있네요. 잘 수강하고 있다 생각하고 마지막 수업도 힘차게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핵산에 대하여 배우게 될 텐데요. 그 중에서도 DNA와 RNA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도록 합시다. 그럼 학습 목표부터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까요? 학습 목표 첫 번째, 핵산의 종류에 대해 알 수 있다. 학습 목표 두 번째, DNA의 구조와 결합에 대해 말할 수 있다. 잘 따라 읽어보았나요? 학습 목표를 잘 생각하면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 봅시다. 첫 번째로 핵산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할까요? 핵산이란 유전정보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물질로 DNA와 RNA가 핵산에 속하게 됩니다. DNA와 RNA는 오늘 수업에서 계속 다루게 되는 내용이니 꼭꼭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여기서 잠깐 깜짝 퀴즈! 이전 수업부터 단위체에 대해 배워오고 있는데요. 탄수화물의 단위체가 포도당이었고 단백질의 단위체는 아미노산이라고 했다면 핵산의 단위체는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기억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한번 대답해 볼까요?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네요. 선생님과 첫 수업 때 잠깐 보았듯이 핵산의 단위체는 바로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부른답니다. 까먹고 있었던 친구들은 오늘부터라도 꼭 기억해 놓도록 합시다. 뉴클레오타이드는 인산, 당, 염기가 1대1대1로 결합되어 있게 되는데요. 1대1대1로 결합되어 있다라는 뜻은 즉 뉴클레오타이드에 인산, 당, 염기가 각각 하나씩 포함되어 있다라고 의미를 하게 되겠네요. 그럼 핵산의 단위체인 뉴클레오타이드에 대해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핵산을 구성하고 있는 당은 5개의 탄소를 포함하는 오탄당으로 구성되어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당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포도당이 대표적으로 들 수 있겠죠. 포도당의 같은 경우 C6H12 O6라 해서 이 탄소가 6개가 들어있다 하여 6탄당이라고 부르게 된다면 뉴클레오타이드 같은 경우 탄소가 5개, 각 꼭지점에 5개 있다 하여 5탄당이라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DNA를 구성하고 있는 당, 디옥시리보스는 RNA를 구성하는 당인 리보스와 비교하여 산소가 하나 없다라고 적어 놓았는데요. 이 말의 뜻은 뉴클레오타이드를 구성하고 있는 당을 리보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하여 RNA에 있는 당을 리보스라고 칭하게 된다면 DNA 같은 경우 리보스라고 칭하지 않고 디옥시리보스라고 적어놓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디옥시리보스라고 적어놓은 이유는 DNA에 속하고 있는 당에는 산소가 하나 없기 때문인데요. 이를 표현하여 D, 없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D와 옥시, 산소를 oxygen이라고 부르죠. oxygen에 옥시를 따 산소가 없다 하여 디옥시리보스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따라서 DNA에는 디옥시리보스의 당을 가지고 있고 RNA에는 리보스라는 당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핵산에 대해서 배워보았다면 핵산의 다른 결합에 대해서도 배워보아야겠죠. 단백질에서 아미노산들이 결합하여 펩타이드 결합을 이루어 단백질을 형성했다면 핵산 또한 뉴클레오들이 뉴클레오 결합을 통해서 핵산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뉴클레오 결합은 한 뉴클레오타이드의 인산이 다른 뉴클레오타이드의 당과 결합하여 연결됨을 의미하게 됩니다. 사진에서 자세히 살펴보자면 뉴클레오타이드를 한번 그려볼까요? 인산, 당, 염기가 이렇게 있다면 이걸 당이라고 할게요. 인산과 인산이 결합되는 것이 아니고 당과 당끼리 결합되는 것이 아니라 당과 인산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것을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부른답니다. 이렇게 당과 인산이 여러 개가 결합을 하게 되면 이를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부르게 되고, 폴리뉴클레오의 시작점을 5' 말단, 끝지점을 3' 말단이라 하여 부르게 됩니다. 절대 인산과 인산끼리, 당과 당끼리 결합하는 것이 아닌 뉴클레오타이드 결합은 당과 인산, 당과 인산, 당과 인산끼리 결합되어 있는 것을 꼭꼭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그럼 뉴클레오타이드, 핵산의 단위체인 뉴클레오타이드에 대해 배워보았다면 핵산의 구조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핵산의 구조에는 DNA 구조와 RNA 구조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다음 사진을 살펴보고 한번 DNA와 RNA의 구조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이 사진을 보고 잘 생각해 보았다면 선생님이 구조에 대해 한번 차이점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산의 종류는 DNA와 RNA로 구분이 되었다고 앞서부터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 DNA와 RNA를 보기 쉽게 표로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먼저 DNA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DNA 구조를 한번 앞에 그림과 똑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DNA는 이중나선, RNA는 두 가닥으로, 한 가닥으로 있었죠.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이 그림이 구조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DNA 같은 경우 여러 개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두 가닥이 꼬여서 이중나선 구조를 하고 있다면 RNA 같은 경우 폴리뉴클레오 한 가닥이 꼬여 있지 않고 직선은 단일 가닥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DNA의 당은 디옥시리보스, RNA 당은 리보스라고 앞서 설명을 하였고요. 마지막으로 염기에 대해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클레오타이드가 인산, 당, 염기로 1대1대1로 결합이 되어 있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부분이 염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DNA의 염기 같은 경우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또는 티민이라 불리는 아이가 있다면 RNA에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유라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DNA와 RNA에 공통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이 셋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다면 차이점으로는 타이민 또는 티민이라고 불리는 이 아이가 T가 DNA에 있다면 반대로 RNA에는 유라실 혹은 우라실이라고도 불리는 U가 RNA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DNA 기능을 한번 살펴볼까요? DNA 기능으로는 유전정보를 저장하는 기능을 하고 있다면 반대로 RNA는 유전정보를 전달하고 유전정보에 따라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 관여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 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표를 전체적으로 딸딸 외운다 생각하고 꼭 기억해 놓도록 합시다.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서 살펴볼 사진은 앞서 봤던 사진 중에 특징 중에 살펴보면 이중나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봤을 때 이가 뜻하는 것이 DNA라는 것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DNA 염기는 상보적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염기끼리 결합할 때 무조건 반드시 아데닌은 티민과 결합하게 되고 사이토신은 구아닌과 결합하는 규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DNA 염기의 상보적 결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내보자면 만약에 아데닌과 아데닌, 티민, 사이토신, 사이토신, 구아닌, 티민 이렇게 DNA가 연결되어 있다면 다른 한쪽에 반대편에 있는 나선에는 반드시 아데닌에 맞는 티민, 티민은 아데닌, 사이토신은 구아닌, 또 사이토신은 구아닌, 구아닌은 사이토신, 티민은 아데닌으로 결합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염기들은 상보적 결합이 통해 연결되어 있다고 했죠. 이러한 염기들은 수소 결합을 통해 서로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수소 결합은 두 개의 원자 사이에 수소 원자가 들어가서 생기는 것으로 공유 결합에 비해 매우 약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DNA와 RNA에 관해 배웠기 때문에 선생님이 잠깐 쉬는 시간으로 만들기 시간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가 직접 DNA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실물로 DNA 모형을 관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보고 DNA 모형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동영상 잘 보았나요? 집중해서 보았다면 알 수도 있겠지만 혹시나 동영상을 그냥 넘긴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글로도 한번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올린 자료를 인쇄를 해서 뉴클레오타이드 모형을 실선에 따라 가위로 먼저 오려줍니다. 가위로 오린 후에는 각 뉴클레오타이드 모형을 점선에 따라서 사각기둥 모양으로 접고 풀로 붙여줍니다. 과정 2에서 만든 뉴클레오타이드 모형을 상보적 염기쌍끼리 짝을 맞추어 풀로 붙인 다음에 상보적 염기쌍이라 하면 사이토신은 구아닌과 아데닌은 티민과 붙여줘야 짝수가 맞겠죠. 그렇게 풀로 다 붙여준 다음에 뉴클레오타이드의 20쌍을 당과 인산 부의 홈을 서로 끼우면서 연결하여 DNA 모형을 완성시키며 모형이 완성되는데, 이때 당과 인산 부위의 홈을 끼우는 이유는 뉴클레오타이드 결합이 당과 인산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지 당과 당 또는 인산, 인산이 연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모형을 완성되었다면 한손 끝쪽을 잡고 자연스럽게 늘어뜨린 후에 구조를 관찰하면 됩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서로 모둠을 이루어서 만들어 보고 의견을 나누면 좋지만 혼자서라도 선생님이 올려놓은 모형을 뽑은 다음 오려서 한번 만들어 보고 직접 관찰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렇게 관찰하면 선생님이 미리 관찰 결과를 한번 적어 보았는데요. 전체 모양 같은 경우 DNA는 두 가닥인 나선 모양을 이루며 꼬여 있었고, 나선 가장자리에는 당과 인산이 있고 안쪽에 염기가 결합을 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염기는 수소 결합을 하고 있겠죠. 뉴클레오타이드 사이의 연결 부위는 한 뉴클레오타이드의 당과 다른 뉴클레오타이드의 인산 부위가 연결되어 있게 되었고요. 염기 결합 같은 경우 나선 안쪽의 염기 부분은 아데닌과 티아민, 구아닌과 사이토신이 상보적 결합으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고 관찰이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관찰을 하였는데 여러분의 관찰 일지는 어떨지 한번 관찰해보고 꼭 적어보도록 합시다. 오늘 탐구의 활동까지 모두 다 하였다면 개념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빈칸 문제를 3개 준비해 보았는데요. 한번 일시정지를 누르고 빠르게 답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모두 답을 다 적어보았나요? 그렇다면 선생님과 함께 하나씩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1번 핵산의 단위체는 뭐다? 뉴클레오타이드다. 꼭 기억해 놓도록 하고요. 2번 뉴클레오타이드의 구조에서 DNA 당은 디옥시리보스, RNA 당은 리보스였다. DNA 당엔 산소가 하나 없기 때문에 접두어 써서 디옥시리보스라고 불렀다면 RNA 당은 없던 당 그대로의 리보스가 가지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3번 핵산의 단위체는 인산당 염기가 1대 2대 1로 결합되어 있다. 맞나요? 아닐까요? 이건 OX 퀴즈네요.
당연히 X겠죠. 핵산의 단위체, 뉴클레오타이드의 구조를 보았다면 인산당 염기가 1대1대1로 결합되어 모두 하나씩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성분 B는 2가 아니라 1이 되겠죠. 1대1대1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다고 선생님이 강조하였습니다. 문제로 개념을 확인해 보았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꼭, 꼭 선생님이 준비한 재밌는 영상과 형성평가를 한번 꼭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체 구성물질에 대해서 3시간 동안 걸쳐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 모두 잘 들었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